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 집행유예 3년 동안 범죄 저지르면, 네, 어제 이 거짓 신인이 1심, 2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았죠. 그런데 어제 상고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결국에는 2심에서 둘 다 상고를 하지 않게 되면은 그냥 형이 확정이 되는 건데, 거짓 신인이 상고를 했어요. 상고를 해가지고 국회의원 출마를 했죠. 만약에 이제 형이 확정이 됐으면 국회의원 출마를 못할 텐데, 이 거짓 신인이 결국에는 상고를 하게 됨으로써 재판을 끌게 되고 형이 확정이 안 됐으니까 국회의원 출마를 할 수 있었던 거죠. 네, 그런데 어제 이제 대법원에서 상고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상고기각 결정으로 인해서 이제 형이 확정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집행유예 3년 동안 범죄를 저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 법률, 우리가 형법 제63조를 보게 되면은 집행유예 선고를 받은 자가 유예 기간 중, 그러니까 이 거짓 신인은 지금 3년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3년 중에 고의로 범한 죄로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아 그 판결이 확정된 때에는 집행유예 선고의 효력을 잃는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징역 6개월만 받아도 2년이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년 6개월을 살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심정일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여성 추행 문제로 고소고발이 이루어지고 압수수색까지 전개가 된 정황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압수수색이 진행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강제 수사에 돌입이 됐는데요. 이제 북부경찰청장은 이자에 대해서 소환이 불가피하다라고 기자회견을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자는 지금도 간이 콩알만해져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집행유예 3년 동안 이자가 뭐 징역 6개월만 받아도 1년만 받아도 금고 이상만 받아도 결국에는 2년을 더 추가로 살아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것이죠. 네, 지난주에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압수물 분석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압수물 분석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 거짓신이 소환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압수물을 분석하는 가운데 확고한 그러한 자료들이 확인이 되고 또 고소장이라든지 또 증거 자료들을 확인하면서 확실한 증거가 나오고 그러면은 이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거짓신인 입장에서는 이제 3년 동안 완전히 살얼음판을 걷는 그러한 심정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자가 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다가 결국에는 징역 1년 6개월을 살더니 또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라는 이것도 많이 봐준 거죠. 네, 법무법인을 3개나 선임을 했고 뭐 일반인들은 한 명도 변호사 선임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이자가 집행유예를 받게 됐는데, 그런데 80여 개의 고소고발이 이루어진 정황이다. 그러면은 심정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러면은 좀 대국민 사과를 통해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거 유죄형 선고 받게 되면은 당연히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될 것이며, 대선에서 제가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 얘기한 그 거짓말한 거에 대해서 정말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자가 그게 아니라 지금도 더 세게 재림예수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하면서 신도들을 세뇌시키는데 주력하고 있고, 그리고 이 말세다, 종말이다 하면서 그리고 이 교주 또는 이 교주 시설을 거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해가지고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그런 정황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이자는 하루하루 뭐 유튜브에 나와서 거짓말을 하든 또는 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네, 잘못을 저지르든 간에 지금부터는 굉장한 살얼음판에서 본인이 불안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도 또 검찰도 빠르게 수사를 해서 이자에 대해서 송환할 것은 송환하고 검찰에 송치할 것은 송치하고 또 빨리 소환을 하고 그리고 기소를 한다. 그러면 재판이 빠르게 이루어져 가지고 이자에 대한 심판을 강하게 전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